여기 물속을 헤엄치는 정체불명의 로봇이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것은 물론이고 거센 물살까지 뿜어대는 앙칼진 녀석. 누구냐, 넌? 미스터리한 로봇의 개발자를 찾아라. 작은 항구 마을에 위치한 이곳은 해양 로봇 전문 기업인데요. 최근 국가산업기술 알앤디 지원을 받아 특별한 수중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자동으로 양식장을 관리하는 로봇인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트랜스포머처럼 용도에 따라 다양한 모듈을 갈아 끼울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변신하는지 궁금하시죠? 클리닝은 이번 수중 로봇의 핵심 기술인데요. 로봇 본체의 클리닝 모듈과 고압 분사 장치를 연결하면 삼백육십 도 돌면서 빈틈없이 고압수를 분사합니다. 물속에서도 강력한 파워 보이시죠? 먼저 그물망 상태 체크! 그물에 붙은 찌꺼기들은 조류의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에 청소는 필수인데요. 강력한 고압수 한 방이면 짜잔! 새 그물로 변신! 정말 깨끗해졌죠? 수중 로봇이 수심 백 미터까지 잠수해 구석구석 세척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잠깐! 어떻게 로봇이 물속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바로 독자적인 시스템 덕분인데요. 본체에 총 여덟 개의 추진기가 부착돼 있어 조류를 헤치며 상하, 좌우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해상도 높은 카메라와 엘이디 조명을 부착해 어두운 물속에서도 대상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수중 로봇의 작동은 원격으로 조종합니다. 덕분에 그동안 잠수부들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해야 했던 선박의 밑바닥 청소까지 수중 로봇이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앞으로 안정성과 정확도가 더욱 높아지겠죠? 폐사어, 즉 죽은 물고기 채집에는 이 집게용 모듈을 사용하는데요. 모니터링을 통해 죽은 물고기가 발견되면 집게 모듈로 바꿔 끼우고 출동 준비!
양식장을 오염시키는 죽은 물고기 다 잡아먹어버리겠다.
물고기의 이동 궤적을 분석한 뒤 움직임이 없으면 집게 모듈로 건져내는 수중 로봇, 백발백중입니다.
만약 양식장에서 그물망이 뜯어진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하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 응급처치 모듈도 개발돼 있으니까요. 딥러닝 모델을 이용해 임시 보강재를 만들고 그물 수리까지 일사천리. 피라미 한 마리도 못 빠져나가겠죠? 우리나라의 양식 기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중 클리닝 로봇. 노동의 수고는 줄이고 생산력은 높이는 차세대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산업기술 알앤디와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핵심 기술이 되길 바라봅니다.